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펀에이블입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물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는 얼마 전에 제 영상 댓글 중에 한 분이 제가 쓰는 편집 프로그램과 편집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도록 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편집 프로그램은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이제 인터넷에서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다운받는 절차도 간단하니까 어떤 분이든지 영상을 만들고 싶거나 혹은 이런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은 영상 만들 때 이 편집기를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편집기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일단은 무료여서 그런 점도 있고요. 프리미어 프로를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프리미어 프로가 값이 많이 나가는 것도 생각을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랙 버전을 잘 안 써요. 제가 이 크랙 버전에 대한 생각이 좀 불법이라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크랙 버전을 잘 안 써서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 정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편집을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면서 마칠게요. 자, 이게 얼마 전에 엊그저께 올린 영상이거든요. 이 영상이 엊그저께 올렸던 배틀그라운드 영상인데, 요거 활용해서 많이 만듭니다. 일단 이 프로그램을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밀하게 다 보여드리는 건 어려울 것 같고, 이 프로그램의 장단점이라든지 이런 거 짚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그냥 제가 이거를 다 설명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이 프로그램의 장단점 및 주의사항 정도만 설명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 프로그램은 한글 지원을 안 합니다. 한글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조금의 지식이 필요하고 혹은 영상에 대한 지식이 조금은 필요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 영상에 대한 지식은 솔직히 크게 필요 없는 것 같고, 영어만 조금 할 줄 안다면 이 정도 프로그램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이 미디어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는 파일을 이 아래로 끌고 온 후에 컷 편집 구간에서 컷으로 편집을 하고 edit 구간에 와서 본인이 원하는 효과라든지 이런 걸 넣을 수 있습니다. 퓨전과 컬러에서는 마찬가지고요. 컬러에서는 흐려지거나 색깔 관련된 거, 누끼를 딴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고, Fairlight에서 녹음을 여기다 더빙을 넣을 수도 있고요. 퓨전을 통해서 새로운 효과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Deliver를 통해 영상을 빼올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지만 이 다빈치 리졸브에 있는 제가 겪었던 오류에 대한 영상도 꼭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단점으로 영어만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한글 지원이 안 된다는 점. 영상 만들 때는 한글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배경이 영어라는 점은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고요. 장점은 무료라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최적화가 좀 안 돼 있는 편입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컴퓨터 사양을 좀 먹는 편이고요. 그리고 좀 최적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영상을 편집하기 전에 작업 환경을 좀 조성하는 게 필요해요. 그런 거 이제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많이 나오고요. 이제 이 프로그램 공부할 때 어떤 유튜브를 보면 좋냐, 혹은 어디서 배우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잭피디님이라고 계셔요. 다빈치 리졸브라고 검색하면은 그분이 설명해주는 영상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그분 영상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혼자서 했습니다. 이게 사용하는 게 생각보다 편했고 또 쉬웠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도 쉽게 이해하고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질문이나 댓글 혹은 어떤 효과를 얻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신다면 제가 언제든지 소신껏 답변해드리고 정성껏 영상으로 제작해서 다시 이렇게 만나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편집기를 무엇을 사용하고 이 편집기에 대한 배경이라든지 장단점이라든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